최근 여의도 옆 대나무숲 게시판에 올라온 한 게시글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의 갑질 논란이 퍼지며 보좌진에게 비참한 대우를 하는 의원들의 사례가 폭로되고 있습니다. 의원들의 지나친 권위와 보좌진에 대한 무시가 드러나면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보좌진들은 의원의 부당한 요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한 의원은 보좌진이 휴가를 요청하자 화를 내며 해고 통보를 했고, 전직 보좌관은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파리 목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의원과 보좌진 간의 갑을 관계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좌진들은 의원의 개인 심부름에 시달리며 심지어 개털을 깎거나 땅콩 껍질을 까는 등의 비정상적인 요구를 받아왔습니다. 한 보좌관은 의원님 몸종처럼 사는 보좌진이 많다고 밝혔으며 의원이 직접 식사 준비를 시키는 경우도 익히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런 갑질 문화는 국회 내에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으며 보좌진의 인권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2018년과 2023년 국회는 이러한 갑질 개선을 위한 조사를 실시했지만 여전히 상하관계 속에서 실질적인 변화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국회의원과 보좌진 간의 관계 개선이 시급함을 시사합니다. 해외에선 의원에게 배속된 보좌진이 없거나 자녀 돌봄 업무를 금지하는 등의 규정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규정이 우리나라에서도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형준 배재대 석좌 교수는 의원 윤리 매뉴얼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강력한 시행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